복숭아는 맛과 함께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 과일입니다. 특히 복숭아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C의 함량이 높은 과일입니다. 또한 풍부한 식이섬유와 수분 함량은 변비 예방과 소화를 도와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복숭아는 다양한 미네랄과 비타민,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주며 눈 건강과 뼈 건강을 촉진시키는 효능도 있습니다. 또한 복숭아에는 낮은 칼로리와 지방 함유량이 있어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신선한 복숭아는 단독으로 먹을 수도 있고 주스나 샐러드로 활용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복숭아 섭취는 소화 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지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복숭아에는 풍부한 비타민 O와 칼륨이 함유되어 있어 신체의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눈 건강을 촉진하는 효능도 있습니다. 비타민 O는 시력을 개선하고 안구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 복숭아는 이를 공급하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칼륨은 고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며 심장 건강을 촉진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복숭아는 낮은 칼로리와 지방 함유량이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좋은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불어 복숭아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변비 예방과 소화를 촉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복숭아는 다양한 미네랄과 비타민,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주며 눈 건강과 뼈 건강을 촉진시키는 효능도 있습니다. 비타민 O는 시력을 개선하고 안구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 복숭아는 이를 공급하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칼륨은 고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며 심장 건강을 촉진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복숭아는 맛있는 비타민 과일로 알려져 있지만 그 효능은 그 이상으로 놀라울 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 복숭아의 효능 5가지. 1. 항산화 작용. 복숭아에는 비타민C와 E, 베타카로틴 등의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다. 이러한 항산화 작용은 자유라디칼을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효과를 가져온다. 2. 소화 개선. 복숭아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한다. 또한 복숭아는 자연적인 갈증 해소제로 알려져 있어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데 특히 섬유질 함량이 높은 복숭아 피는 소화를 원활하게 돕는다. 3. 혈압 조절. 복숭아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준다. 특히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이며 심혈관 질환 위험을 감소시키고 심장 건강을 촉진한다. 4. 피부 개선. 복숭아에는 비타민 O와 비타민 C가 함유되어 있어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준다. 이들 비타민은 피부 탄력을 유지시켜주고 주름과 잡티를 예방하여 피부를 미백하고 매끄럽게 가꾸어준다. 5. 체중 조절.
복숭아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알려져 있어 다이어트에도 좋은 선택이다. 복숭아에는 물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체감 식량이 높아 만족감을 주고 식이섬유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돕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준다. 또한 복숭아에는 천연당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과일당으로 알려진 것과 달리 혈당을 안정화시켜 당뇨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 이상 복숭아의 효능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